여러분 안녕. 오늘 아임원 아이언맨 이 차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뭘 배웠죠? 네, 맞습니다. 목표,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 수업에 임할 것인가 배웠습니다. 다 기억나시죠? 네, 오늘 이 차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아이언맨 일지 만들기입니다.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우리가 리더십을 키우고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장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이언맨 일지를 작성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하기. 자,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갈 준비하고 밥 먹고 집에 학교 갈 때 보통 부모님들이 뭐라고 하나요? 그렇죠. 예. 선생님 말씀 잘 들어. 어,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예. 가서 어, 말썽 일으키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들어. 보통 이렇게 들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맞는 얘기인데 좀 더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 자, 유태인 알죠? 유태인. 노벨 문학상 최다 배출 인종이 누구죠? 맞습니다. 유태인입니다. 자, 유태인 가족들은 자, 자녀가 학교에 갈 때 뭐라고 얘기하느냐? 뭐라고 얘기할까요? 힌트는 여기 있습니다. 힌트. 힌트. 네, 맞습니다. 가서 선생님한테 질문 많이 해라. 그냥 단순히 선생님 말씀을 잘 듣는 게 아니라 가서 선생님과 계속 소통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계속 질문하고, 어, 그게 진정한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질문을 하자. 우리가 학교 생활을 하면서 일방향적으로 선생님이 하는 말씀을 그냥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피드백. 선생님, 뭐가 궁금해요. 이건 잘 이해가 안 돼요. 그걸 끊임없이 궁금해하고 호기심을 갖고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언맨 일지 일 번은 질문하기입니다. 질문하기. 그래서 일 교시서부터 칠 교시까지 무조건 한 번 이상 질문을 해야 됩니다. 질문. 질문을 해서 질문할 게 없어도 아무거나 질문하면 돼요. 그냥 아무거나. 형식 자유롭습니다. 아무거나 질문을 해서 선생님, 저 오늘 어때요? 이렇게 이런 식도 상관없습니다. 교과 상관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 도와주기입니다. 도와주기. 도와주기. 우리가 글로벌 리더로 어, 발전하기 위해서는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주변에 힘든 이웃, 그 다음에 부모님, 형제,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을 도와줘야 됩니다. 그런 인성이 밑바탕이 돼야 됩니다. 해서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형제, 친구들을 어떻게 도와주느냐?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아빠 어깨를 한번 주물러줘도 도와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합니다. 얘기 한마디 하는 것도 도와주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내 동생이나 누나, 오빠들 있죠? 그래서 어, 동생 수학 문제 잘 모르는 거 도와주면은 도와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친구들, 친구들도 나중에 우리가 계약하고 나서면 보면은 어, 친구가 어떤 반 친구가 혼자서 식당에서 혼자 밥을 먹고 있다. 근데 좀 외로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말을 해서 우리 같이 밥을 먹자 해서 친구도 되어주고, 이게 다 도와주기입니다. 그래서 도와주기가 별게 아니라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자유롭게 자기만의 방식으로 도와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운동하기. 기본이겠죠, 기본. 아이언맨이 되기 위한 기본, 기본 중에 기본. 우리가 튼튼해야지 리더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체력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욕하지 않기. 욕하지 않기. 쌤 친구는 욕 잘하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나이가 이렇게 먹었는데도 그렇게 입에 욕을 달고 다녀요. 이게 습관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이 때 여러분들이 그냥 무의식 중에 아무렇지도 않게 욕을 한다. 그러면은 지금은 문제되지 않겠지만 나중에 성인이 돼서 이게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그냥 사회생활하면서 부모님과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게 욕이 나와버리면 자기, 자기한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욕하지 않기. 이 네 가지 항목의 아이언맨 일지를 작성할 겁니다. 자, 아까 얘기했듯이 도와주기, 삼 번 운동하기, 사 번 욕하지 않기 해서 우리가 일지를 작성할 건데 성취를 얼마큼 하냐? 운동하기는 성취율 팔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욕하지 않기도 어, 우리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목적으로. 자, 운동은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 하면 되겠죠. 자기만의 기준을 자기가 짜는 겁니다. 그래서 뭐 쌤이 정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수준과 능력에 맞게 자유롭게 운동 일지를 작성해서 성취율 팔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욕하지 않기. 이거는 우리가 지금 뭐 습관적으로 욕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있죠. 그런 친구들은 뭐 지금은 좀 더딜지 모르겠지만 우리 최종 목표는 백 퍼센트 욕하지 않기.
욕하지 않기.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잘 기억해 두시고, 이게 우리가 글로벌 리더, 그 다음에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는 첫 걸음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래서 처음에는 잘 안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귀찮고 운동도 하기 싫고 막, 아, 그냥 게임이나 하고 싶은데 막 그런 생각이 누구나 그렇게 처음엔 다 그런데 한 번, 두 번 늘려다 보면은 우리가 진정한 아이언맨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믿고요. 그 다음에 궁금한 점 있으면 항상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밖으로 나와봤는데요. 운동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 뵙길 바랍니다. 다시 안 돼.
못 맞췄지로.
들어가야 돼. 예. 아, 참 어렵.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로.
아, 안 되네. 이렇게
A few moments later.
아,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로.
이,
못 맞췄지로.
어. 아, 아, 잠깐, 잠깐. 근데 아까 축구 너무 아쉬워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